네, 호국불교 승가회 회장이시고 송월주 스님, 윤월 스님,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위원장이신 성호 스님 모셨는데요. 지난번에 범, <clears throat> 법륜이가 스님이 아니고 가짜다 하니까 난리가 났어요, 지금.
난리나는
아, 이거 난리가 나. 불교계가 지금 나, 다 뒤집어졌어요.
다 뒤집어져 버렸어. 그, 그렇죠.
다 스님인 줄 알았는데 이게 뭔 소리냐?
예.
예, 뒤집어졌습니다.
아닙니다. 한마디로. 송월주 큰 스님이나 윤월 스님은 스님이 맞습니다.
아, 그건 당연하고요.
조계종 스님이고 또 조계종이 아니더라도 종단마다 그 수계식을 하거든요.
예.
근데 윤호 법륜이 같은 경우는 타종단이고 어디고 수계받은 사실이 없어. 수계를 받으려면은 첫째 수계 계를 내주는 그 스승이 있어야 돼.
예.
스승, 스님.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법륜인데.
예.
가면서 봐. 이거, 이거, 뭐, 이거 봐. 손, 스님이라고 얘기해.
다 스님이에요. 다음.
스님이라고 했는데, 어, 어.
이거 종북 주사파 언론이 그 법륜이를 같은 주사파니까 스님으로 고유명사를 만든 거예요.
아니, 요, 저, 프로필에 보면은 정토의 지도 법사라고 나와 있어요. 이건 뭐야?
지도법사는 그 스님들이 안 해요. 웬만하면.
아, 이건 진짜 스님이 안 하는 거는구나.
일반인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럼 뭐, 그럼 보통 스님의 이 프로필, 프로필에 뭐가 나옵니까?
예. 사기친 거지. 저게 지도법
스님이 됐다는 게?
스님에 대해서 몇 년도 어디 태어나고 몇 년도에 어디 그 강원을 나오고 선방을 가고 어디 스님이 삼위계를 받았고 어느 절에서 어떤 큰 스님의 그 계단에서 그 다음에 또 비구계를 받았고 또 어떤 강원을 다녔고 어떤 선방, 스님이 되면 강원을 다니고 선방을 다니거든요.
어, 어, 예.
근데 법륜이는 선방이나 강원에 간 적이 없어요.
음.
공부를 해야 돼. 공부를 안 했어요. 경을 안 봤어.
아, 경을 보는데,
스님들끼리 경을 보거든요. 중앙승가대라든가 동국대. 내가 알기로는 법륜이는 고동, 고졸에다가 뭐 수학 강사고 뭐 저기 어디 크리스찬 아카데미 그 좌포 한명숙이 거기 몇 년 다녔다.
음, 네.
그걸 알고 그건 뺐네.
오, 아, 그건 뺐네, 또.
예?
예? 어,
그리고 법륜이가 지금 그 <clears throat> 자기 수계를 준 사, 그 스님도 없고, 그 다음에 왜냐면 스님이 되려면 우선 머리 깎고 그냥 하면 스님이 안 돼요.
예. 어.
계를 받아야 돼.
아니, 머리 깎고, 뭐, 나, 나도 머리 깎았는데, 무슨, 저는, 아니, 저, 저, 아니, 저는 저, 저 모태신앙이에요?
그렇죠. 승문만 되면 안 돼요. 수계식을 해야 돼. 수계식을. 아니, 봐봐요. 그래.
크리스찬이에요, 저는. 예.
수계식을 하고 수계식 했다고 스님이 안 돼.
예. 예.
또 승적에 올려야 돼. 승적.
예.
호적 올리듯이. 애기 태어났다고 태어난 게 아니에요.
음.
호적에 올려야만 법적으로. 근데 그 법륜 스님이라는 저 법륜이는 태어난 것도 없어.
예.
스님이 된 적이 없어.
음.
아니, 그러니까 스님이 아니라고 지금 성호 스님이 지금 폭로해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그쪽에서 뭔가 연락이 안 왔어요?
예.
고, 고소한다든가 뭐.
아무 연락도 없죠. 지금 이 주째 집어넣, 접어들었는데 오히려 내가 땡중이니 똘중이니 이런 식으로 나를 욕해 거꾸로.
예. 어.
<laughs> 오히려 법륜이는 막 부처님처럼 성철 스님보다 더 낫다고 이게 세뇌되면 그런 거라 빨갱이한테 원래.
어. 아.
그 쟤는 대한민국 불교를 주사파 만들기 위해서 위장승려로 공작으로 온 거예요.
아, 위장 승려.
스며든 거예요.
예.
케이비에스 민노총의 간첩이나 종북 주사파가 침투해서 이 장악을 하듯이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음.
명진이도 마찬가지고.
네.
명진이는 개는 받았다가 못된 짓을 해가지고 신밧드 롬사롱 이런 거 해가지고는 그, 그 완전히 승적이 박탈당한 거예요.
파괴된 거고. 박탈당한 거고.
예.
예. 그 명진이는 승적이 있다가 박탈당한 거고, 음.
예.
법륜은 아예 승적 자체가 처음서부터 없었다 이거예요?
그렇죠. 도원 스님인가 그 이번에 저 여기 봉은사 어떤 스님 하나 뭐 아들을 출가하기 전에 하나 낳았는데 출가하고 낳았는데 또 아들이 또 하나 낳고 그 크게 터졌잖아요.
예.
그 스님은 오리지널 승려요.
아니, 스님이 아들을 낳아요?
그 뉴스 못 봤어요?
<laughs> 아니, 미치겠다.
도원 스님이라고. 아니 카이스트를 다녔는데
아니, 아니 스님은 아들 낳, 아니, 자식을 못 낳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몰라요.
예?
요새는 최수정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스님, 스님. 아니, 아니, 스님이 결혼을 하나?
아니 어쨌든 조계종 빼고는 다 결혼해. 태고종 같은 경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결혼해.
아, 그래요? 결혼해요?
예.
어, 어, 그렇구나.
근데 법륜이 같은 경우는 그런 데는 가기 싫고, 어?
아, 그 조계종 와야 되는데,
조계종하고 이렇게 받들어지고 하니까는 그 신도들도 많고 하니까는 그 조계종처럼 이렇게 행세를 해.
예.
태고종, 어, 그런 데는 바로 그냥 받아주거든.
어,
저런 사람. 조계종은 안 돼요. 저런 사람은.
어, 어, 그렇구나.
그냥 스님이라고 부르지도 않고 걔도 안 받아줘. 저런 사람은.
그 법률에 대해서 뭐 오늘 또 뭐, 뭐, 나, 예, 법률에 대해서.
법륜이요? 그 사기꾼 도둑놈 아니요.
누가 도둑, 도둑?
법륜이요.
법륜이요?
예.
도둑놈이에요?
도둑놈이죠. 스님 행세하고 돈 시주받고 후원금 받아서 정토회 이런 거. 인도에 무슨 어? 수, 수자타 아카데미라고 학교 만들어 놨는데 그 망해버렸어요.
예. 아, 법륜이가 학교도 만들었어요?
예, 인도에 그 한국 자원봉사자 거기 그 강도 죽었어요.
음. 예.
목숨도 잃었어요.
예.
어? 그러고는 지금 지원도 안 해줘가지고 원래는 불가촉 천민들을 위한 학교를 만들어줬는데 이름만 내놓고 뉴스에 선전만 해놓고 관리도 않고 어? 빠져나왔어요. 브라만들이 시설이 좋으니까 시설이 좋으니까 와가지고 눈치만 하면 불가촉 천민은 도망가면 안 와버려요.
음.
근데 전부가 다 불가촉 천민을 위한 고급 학교가 돼버렸어.
음. 어.
평소 의도와는 다르게.
예.
아는 것만 못하게 돼버렸지.
아, 예.
어? 불가축 천민들에서 교장 선생도 불아, 브라만 최상위 계층이어야지 뭐지니까 학생들이 브라만하고 애들도 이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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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축 천민 잃어버리면 애들이 주눅이 들어서 안 와버려.
음.
우리도 어렸을 때 그러잖아요.
예.
어? 선생 아들이나 딸이면 뭐 뭐 뭐 막 이러고 뭐 어? 꼬랑지 내리고 막 그러잖아요. 비비고.
그런 있지, 그런 게. 예.
그게 딱 그게 그 헌법에는 평등인데 현실의 인도는 불가축 천민 사성제 계급에도 못 들어가는 사람들, 걔들을 위해서 의도는 좋게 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 법륜이는 수법이 그런 식이야.
음.
음. 딱 해놓고 이름 내면 아 막 보면은 법륜이가 막 좋은 일 한 것처럼 해놓고는 딱 그 의도는 완전히 아는 것만 못하게 되어버렸어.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기를 친 거다, 이런 얘기.
사기지 그런 거 다.
아. 사기 행각이네, 그냥.
사기 행각이야 전형적인. 아, 법륜이가 스님이 아니었다면 누가 돈 냈겠습니까?
당연하지.
안 내지. 어?
당연하죠, 그게.
스님이다고 하니까 막 고승이다고 하니까 막 모르고 속였으니까 빠져들어. 그 댓글 봐봐요. 구십 퍼센트가 법륜이 이럴 수가 있냐. 법륜이 거짓말쟁이 사기꾼이다고.
예.
나쁜 놈이다고. 어?
아, 야.
주사판지도 몰랐다고.
아니, 근데 방송도 막 하고 그러는데 그 방,
케이비에스 불교방송 이런 다 그냥 고유명사로 만들었어. 유장.
아니, 근데 그거 스님도 아닌 사,
그 공산주의 빨갱이 수법이 종북 주사파 수법입니다. 그게. 어?
어, 스님도 아니, 어.
정신 차려야 돼요. 어? 오히려 내가 승려가 아니다. 그런 교활한 놈들 이런 놈들을 잡으려면 나 같은 사람이 승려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러니면 그것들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포, 포청천 이제 우리 성호 스님이 있어야지.
법륜이가. 예, 내가 때려잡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법륜이를.
근데 이번에 제대로 걸렸네.
확실하게 이제 잡아보려고. 이번 해서 대한민국 종속 주사파 척결하는데 내가 이, 예? 전면에 파사현정 하려고 그동안 했던 거예요.
음.
내가 갈고 닦은 거예요.
근데 제 법륜이는 이 스님도 아닌데 왜 이렇게 주사파들이 있어?
아, 강원 문고리 입, 입구도 안 간 놈이 저놈 선방에 문고리도 안 잡은 놈이 뭐 부처님 경이 어쩌고.
근데 왜 이렇게 좌파예요, 법륜이는?
원래 지 형이 최석진이라고 남민전 그 구형이 사형당했던 놈이에요. 그 친동생이에요.
아, 남민전 사건?
예, 칠십구 년도.
아, 그걸로 사형당했던 게
아, 사형 선고. 뭐, 어.
선고? 아, 저 법륜이의 형이?
예, 최석진이고 친형, 야는 최석호, 최석호 처사요.
아니야, 친형이? 아,
법륜이는.
아, 친형이, 아, 남민전 사건으로, 야, 이거, 야, 이건, 이건 집안이 그러면 그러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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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켜야 된다고. 이재명이 당선되어야 된다고 하고.
사형 선고 받은 게 맞습니다. 맞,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예.
어, 야, 이게, 이, 야, 이게 골치 아프다, 이런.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그러게.
이 말세에는요, 가짜가 진짜처럼 판쳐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옥석을 구분을 잘해야 돼요.
음,
나를 오히려 땡초라고 한다니까 사람들이.
예.
어?
아, 이제 말이 좀 거칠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진면목을 내보내야 될까. 그렇게 위장하면서 아, 막 법륜이처럼 마치 고승처럼 막 이런 짓 하면요.
예. 예.
일단은 속아도 나중에 끝머리 안 좋은 거예요.
그렇지.
결과가.
예.
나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직설주할.
음.
아, 지금 임진왜란 때보다 더 이태원 그 빨갱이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다 장악했는데 이거 싸우려면은 어?
음.
서산대사처럼 막 주장자를 해서 어?
예.
딱!
그렇지.
어?
예.
이거 막 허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어, 그렇지. 예.
그러면 안 돼요. 아, 뭐 그러십니까?
아니 이게 더 이제 지금 참다 참다 스님들이 이제 애국 스님들이 이제 성호 스님의 뒤를 이어서 막 주장자 들고 한 만 명만 나와가지고 이거 휘두르면 이제 다 그냥 작살나네 이것들.
예. 예. 당연하죠. 때가 돼. 예. 그렇죠.
주사파들, 민노총들 까불면 그냥.
예. 예. 저 아니면 아무도 법륜이 명진이 까 부술 사람이 없어요. 음. 스님들 중에 조계종도 그렇고.
그 법륜이가 지금 조용해요.
없어. 아무도 못해.
예? 조용해 지금. 잭소리 못하고, 잭소리 못하고 있어.
법력이 없으니까. 내가 법력이 있으니까 가능해요. 법력이 없으면 명, 법륜이 법자도 못 꺼내요. 조계종에 벙어리 돼 있잖아요. 다 알면서도.
아, 어,
말 못해요. 어? 공격당할까니.
아,
못해 아무도. 총무원장이고 종정도 못하잖아 지금 한마디도. 음. 이 정도 했으면 조계종에서 성명서 내야 되거든.
그지.
법륜이는 승, 조계종에서 삼위계 받은 적도 비구계 받은 적도 없고, 어? 승적에 오른 적도 없고, 어?
근데 조계종
어느 종단으로부터 개 받은 사실이 없다.
그렇게 선포를 해야지.
않고 있단 말이야. 꿀먹은 벙어리처럼.
그 왜 그런 거야?
그 속에도 추종하는 놈들이 있으니까.
조,
종북 주사파들이.
아, 조계종이 꿀 먹은 벙어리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 그럼 가짜는 가짜대로 딱 정리를 시켜줘야 불교 신자들이 조계종을 믿고 저 그러지, 그러지 그 가짜들이 뭐 저 스님 행사
그렇죠. 예. 이러면 조계종도요, 영향력이 없어지고 불교가 망합니다. 저런 마구니가, 말세에는 저런 마구니가 부처 노릇하고, 예, 마구니라고 그래요.
마군이라고 그래요? 어.
마귀라고 하잖아요. 기독교에서 사탄.
아, 아, 사탄. 아, 그걸 저 불교계에서는 마군이라고 그러구나.
예. 마구니, 예, 마구니.
음.
말세가 저런 마구니들이 가짜가 부처 노릇하고, 부처, 진짜 부처는 머리가 길, 길, 길고 이렇게 돼, 거꾸로 된다는 거예요.
음. 아.
그 옥석을 잘 가려야 돼.
옥석 잘 가야 되네.
말세에는. 헷갈리잖아.
예.
어떤 놈이 간첩인지 빨갱인지 종북 주사파인지.
예. 예.
이제는 지금 가려질 시대가 왔어요.
이야, 법륜이 깜짝 놀랐네. 법륜이 친형이 남민전 사건에 사형 선고받고 법륜이 이게 아, 사기 행각이 조계종은 왜 꿀 먹은 벙어리입니까? 제대로 좀 처단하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해주셔야지.
성호 스님이었습니다. 그 지금 왜 치는 겁니까? 이거 왜 밑에 치는 거예요?
이게 삼천 대천세계에 재불 성인한테 이거 그 선포를 하는 거예요.
예. 어, 아, 정법을.
이 정법을. 목숨을 걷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런 것은.
누구 목숨 걷어가는 거예요, 지금?
마구니들.
마구니들. 음. 법륜 같은 마구니들.
이거 정법을 수호하는 겁니다.
예.
이게. 이게 삼천 대천세계 진동을 해서 다 알려져서 이제.
아. 야. 아, 우리나라의 빨갱이 주사파들 싹 걷어가게 좀, 예, 좀 걷어가 주세요.
아, 예.
예.
그러기 위해서 제가 나온 겁니다. 이 난세,
그럼요. 난세, 예. 예. 성호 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멸북통일, 국태민안.
멸북통일, 예. 국태민안. 예.